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금융 팁을 소개합니다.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한 현금화 방법인데요. 마치 비상금 대출처럼 긴급 자금을 빠르게 마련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. 예기치 않은 지출로 통장 잔고가 부족하거나 카드 사용이 어려울 때가 있죠. 그럴 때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면 급한 돈을 쉽게 마련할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은 절차가 간단해 빠르게 자금을 확보할 수 있고 복잡한 심사 과정도 없기 때문에 더욱 편리합니다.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소액결제 한도는 보통 삼십만 원에서 최대 백만 원까지 되는데 평소에는 잘 모르지만 이 한도가 우리 손안에 숨겨진 금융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. 필요할 때 이 한도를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어 위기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되죠. 이 방법의 큰 장점은 신용등급에 큰 부담을 주지 않고 빠르고 간편하게 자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은행 대출처럼 복잡한 심사나 서류 제출 없이 휴대폰과 통신사 시스템만으로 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책임감 있게 이용하는 게 중요합니다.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신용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꼭 필요한 순간에만 신중히 활용하세요. 또 정식 인증된 신뢰할 만한 업체를 이용하는 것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. 소액결제 한도는 통신사 앱에서 손쉽게 확인할 수 있으니 자신의 한도를 정확히 알고 계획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. 그리고 가능하면 사용 계획을 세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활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또한 이용 전에 업체의 조건과 수수료를 꼼꼼히 비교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결론적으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갑작스러운 자금 부족을 해결하는 똑똑한 비상금 대출 수단입니다. 잘만 이용하면 급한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되고 재정적으로도 안정감을 줍니다. 더 궁금하거나 믿을 수 있는 업체 정보가 필요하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항상 현명한 금융생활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